게임은 라미월드. 라하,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시겠지만 재밌는 게임 중에는 보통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쭉 진행하는 게임이 있고, 설마 이게 재밌을까? 하고 의구심을 갖고 시작했는데 의외로 잘 만들어서 푹 빠지는 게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만에 엔딩을 보는 경우도 있어요. 오늘 소개할 게임은 후자에 가까운 게임이죠. 바로 닌자 시어리의 헬블레이드 투입니다.
You should never have come here.
이 전작을 해보지 않은 사람들이 꽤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게임이 소개되는 영상은 사실 이 게임이 갖고 있는 재미를 제대로 소개하고 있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목은 들어봤어도 실제 플레이를 한 유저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오늘 이 게임이 얼마나 갓게임인지 알아보죠. 닌자 시어리는 디엠씨, 데빌 메이크라이를 제작했던 영국의 게임 개발사로 헬블레이드는 신규 아이피에 해당합니다. 사실 디엠씨 자체도 생각보다 잘 만든 게임인데 외전이라는 편견 때문에 그리 좋은 반응을 얻지 못했죠. 그러나 제가 직접 플레이해보니 나쁘지 않은 게임이었습니다. 어찌됐건 닌자 시어리의 게임이 재미면에서 결코 부족하지 않은 개발사라는 점이죠. 헬블레이드 투의 경우는 전작 헬블레이드 세누아의 희생에 이어 속편에 해당하는데, 북유럽 신화를 배경으로 픽트족 전사 세누아가 죽은 연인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주인공 세누아는 조현병을 앓고 있는 인물로 플레이 내내 마치 내가 정신병에 걸린 것 같은 환청과 환시 효과로 캐릭터에 대해 몰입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제 조현병을 앓는 환자들의 증언을 토대로 구현해냈기에 그 사실감에 몽환적인 판타지가 더해져 세누아가 과연 이 여정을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마저 듭니다. 세누아를 연기한 인물은 배우가 아닌 닌자 시어리의 영상 편집자 멜리나입니다. 그녀는 이 게임에 처음으로 캐스팅되어 연기를 펼치는데 주변 스태프들이 감탄할 정도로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죠. 우연한 계기이지만 그녀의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된 작품이기도 합니다. 전작 헬블레이드는 주인공의 인물 묘사부터 주변 환경과 미장센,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디자인까지 예사롭지 않죠. 그런데 문제는 그냥 찍먹만 한다고 이 게임을 초반만으로 판단하면 큰 오산입니다. 처음 시작하면 기괴한 분위기에 퍼즐 요소들이 즐비해 있어서 마치 길 찾고 퍼즐 풀다 끝나는 게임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액션의 타격감이 진짜 일품입니다.
물약 같은 거 없나? 물약? 와, 씨.
뭐요? 액션, 오!
의외로 전투 타격감으로 사실 놀랐죠. 퍼즐도 흥미로운 요소로 가득하고 거기에 상대해야 할 적들이 나타나면 손맛을 제대로 살려주는 타격감으로 몰입감이 확 올라갑니다. 퍼즐을 위해선 머리도 써야 하지만 전투를 위해서는 컨트롤 실력도 요하는 게임인 것이죠. 스토리 또한 엄청난 반전을 가져다주며 엔딩을 보면 박수가 절로 나왔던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시작으로 헬블레이드 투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 출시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전작보다 향상된 그래픽과 모션 캡처로 긴박한 상황들을 마치 갓 오브 워의 롱테이크처럼 잘 잡아냈고 전작보다 전투가 더욱 잔인해지고 살벌하다고 하네요. 흔히 레벨업을 통해 캐릭터가 강해지고 무쌍하는 식의 전투가 아닌 조현병을 앓고 있는 세누아가 힘겹게 전투를 이어가는 사실감에 초점을 맞춘 겁니다. 전작에서 각본도 훌륭했기에 속편 역시 기대가 크고 닌자 시어리 액션성은 백 퍼센트 보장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엑스박스 모든 세대와 피씨로 출시하며 게임 패스 Day One을 지원합니다. 전세계 이십여 개의 언어를 지원하는 만큼 전작처럼 한국어도 지원해 줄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만 패키지 상품은 없고 디지털 버전만 가능하기에 이 점은 참고 바랍니다. 엑스박스 없어도 피씨 게임 패스로 충분히 즐길 수 있으니까 이참에 전작도 미리 즐겨보고 헬블레이드 투도 고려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림은 thank you. 생방에서 만나요.
You might see me as weak, but I will show you what lies behind my eyes. We will embrace our suffering, soothe our scars of grief, and break their siege of our minds. You may see them as gods, but we will show you what lies behind their eyes.
Wait. Listen. It's coming. He's here. It knows my name. He can smell your fear. It knows our name. How does it know our name?
To risk your own life for what you believe is your sacrifice to make. To lead others to death brings a different kind of burden, one that Senua would have to learn to bear.
Death is coming. You know what you have to do.
Can you smell their fear?
He's here. Death is coming.
Look at the bones.
Death is coming for you.
Look at the bones. That's going to be you. That's going to be everyone. No one's ever killed a giant before. What makes you think you can stay down?
Those whose eyes are clouded by fear are besieged by the ghosts that haunt them. Senua saw that to win the war we must break this siege. Break it with an unshakable truth. Break it with an impossible feat.
Get ready. It's about to start.
They're gonna fire.
Get ready. Now's the moment. Get ready.
You can do this.
First the oil, then the fire.
Do it.
Yes, yes.
Unlock. No!
It's me it wants to kill.
What's he saying? Help me! He's seen you. She's scared. He wants your help. I know you.
He needs you.